이 신앙에 관련돼서 연애 상담을 하는 분들이 좀 궁금하거든요. 어떤 연애 상담을 하는지.
음. 이제 보통 교회 공동체에 <laughs> 누군가를 좋아하는데 <laughs> 공동체의 시선도 있다 보니까 티 안 나게 고백을 할 수 있을까요?
네네네. 네. 아,
<laughs>
음.
굉장히 현실적이네요.
그죠, 그죠, 그죠.
아,
고백을 했다가 차이거나 관계 발전이 안 되면 그 뒤에 후폭풍들이 굉장히 <laughs> 크잖아요.
음, 네. 네.
그렇다고 교회를 떠날 수도 없는 거고요.
네.
<laughs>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조언을 얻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.
아. 아, 네. 사실 저희 같은 경우는 그런 얘기를 실제로 하거든요. 이제 교회 안에서 연애를 할 때 이 총알을 너무 많이 장전하지 마라. 이 관계가 다 어우러질 수 있으니까 한 웬만하면 한 발로 신중하게 이제 좀 명중을 시킬 수 있도록 노력하자.
<laughs> 음. <laughs>
우리 괜히 좀 관계에 이상하게 돼서 신앙생활 하는데 힘들어지지 말자.
음.
그런 얘기를 그냥 농담 삼아서 하곤 하는데.
근데 생각해보면요, 교회가 아니더라도 어떤 공동체든
네네.
맞아요.
그렇죠.
한 발밖에 없는데 <laughs>
맞아요. <laughs>
아, 조심해야 돼.
계속 그, 계속 고백 공격을 할 수는 없는 거니까.
맞아요.
남발하면 안 되죠.
<laughs>
<laughs>
보통 어떻게 좀 조심스럽게 고백을.
어, 저는 보통 어떤 연인 관계로서의 발전은 고백이 먼저가 아니다.
네. 네네. 아, 그쵸.
먼저 이 사람한테 내담자님의 매력을 보여주고 <laughs> 그게 있어야 <laughs> 그 다음에 고백을 해야 그래도 성사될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내가 좋아한다고 해서 내- 대뜸 고백을 하는 건 이건 이 사람이 너무 당황스러울 수 있으니까 내 매력을 보여주고 좀 더 친해지고 그 다음에 어, 이 사람도 뭔가 나와 비슷한 마음이다라고 했을 때 그때 고백을 해야 되는 게 맞다라고 조금 좀 워워시키기는 해요.
<laughs> 네. 네. 네네네. 음. 네네. 어.
보통 고백하고 싶다고 하신 분 되게 조급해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
아. 네네.
음,
조금 진정을 좀 시켜드리죠.
아.
음, 정말 필요한 것 같아요.
어.